소주 북역에 도착했습니다. 아따, 소주역 춥다. 추워. 집에만 있다가 저 며칠 만에 밖에 나왔거든요. 갑자기 그 후회가 되고 있어요. 서주 가면 분명히 더 추울 텐데 어, 밖에 상당히 춥네요. 이거 뭐 피난 가는 것도 아니고 트렁크가 세 개에다가 아이스박스가 한 개. 이거 완전 칼바람이다 이거. 서주는 지금 비 온다던데. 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인파가 좀 있네요. 네, 소주는 유명한 관광도시이기 때문에 또 소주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소주역 근처 건물은 이렇습니다. 네, 높은 건물이 옆에 가득합니다. 네, 짐검사를 하는 곳이고요. 我们是几点的火车？
九点二十。
아, 네, 뭐 양호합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사려고. 그렇지, 또 참새가 방앗간을 또 지나칠 리가 없지. 고래밥 되게 많아요. 고래밥 중국말로 好多鱼. 야, 무슨 요 가격이 두 배 넘는. 아, 너무 비싸. 네, 뭐 저랑 같이 기차 타고 서주 많이 가보셔서 익숙하시죠? 어, 엄청 천천히 오네. 오, 뭔 일이야, 갑자기 깜짝 놀랐네.
要一个不辣的吗？
还有矿泉水不？
好的，
一瓶够不够？你要不要矿泉水？
고, 고.
谢谢，一百四十五，谢谢。前面借过一下啊，小心脚，谢谢。
这个不是和谐号，是复兴号。
哦，对对对，
역에서 비싸다고 안 샀는데 남편이 이것저것 사버렸어요.
밥 한 입 먹을래 너도? 그래. 오, 还可以。你的是什么？
我是笋干烧肉。
식사하겠습니다. 얘는 꼭 내가 먹으려고 하면 꼭 뺏어 먹더라. 餐后水果，这牙签哪来的？
就是这个餐里面。
어, <laughs> 기차에서 미쉐린급입니다. <laughs> 중국식 소고기 말린 것도 한번 먹어봅시다. 육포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큐브형이에요. <laughs> 这什么旅游？
有没有一种旅游的感觉？
这回家呀。
但是有一种旅游的感觉被我们吃出来了。
有没有坐商务座的感觉？ <laughs>
小柚子。
이 시간에도 사람 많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온 게 지난번 국경절 때 왔었습니다.
늦은 시간인데도 감사하게 시동생 친구분이 저희를 마중 나와 주셨어요.
<laughs>
지하주차장으로 차를 타러 갑니다.
大半夜太太感谢了。 <laughs>
거의 다 와갑니다. 이 차는 시댁에 주차해뒀던 시동생 차라서 친구분을 집으로 모셔다 드리고 저희가 다시 몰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这里还是老样子啊。다 왔다. 도착했습니다. 문 두드려봐. 할머니 할아버지 해봐. 전화해야겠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전화를 안 받으신다. 큰일이다. 어, 추워.
哎，好嘞，好。
마마, 我来了。来了来了来了。爸爸。我来我来，爸爸，太重了。
啊，孙女啊，能干。哎呀，那干长高了，能的。干上上奶奶快，该孙这孙女上上你被窝睡觉。快来跟跟奶奶跟奶奶睡觉，跟奶奶睡觉快。
妈妈睡觉啦。嗯，不辛苦。
哎呀，给你放，给你放。
<laughs> 看，赶紧进被窝里。
快上被窝，快点。
爸爸睡哪里？爸爸睡这边。
啊，我搁那睡觉。
好嘞。네, 뭐 여전합니다. 똑같습니다. 저는 일단 냉장고에 넣을 거 넣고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爸爸，你也睡觉吧，冷，进去吧。
行，儿子，你们说我睡觉，我睡觉了啊，拜拜。
嗯，睡吧。哎，
哎，那那外边那个灯，外边那个灯啊，我睡觉了。
啊？什么？嗯，好，你进去睡觉啊。
好嘞，啊，上是，好嘞，我睡觉了啊。
너무 늦어서. 嗯。
啊，这个砸锅，这是这是买了麻花的麻花，哎，这是，这是，
啊？啊，<laughs> 他都不吃不吃，这都都几点了，爸爸？你赶紧进去睡觉，又出来， <laughs> 真的是，嗯，
啊，是是孩子，好嘞，那个妈妈把厕所都收好了，这是洗手间啊。
嗯，好的好的，嗯，
好嘞，我睡觉了啊，啊，你们辛苦了啊，
不辛苦，爸爸，<laughs> 계속 나오시네.
啊，晚安吧，啊，好嘞，
응, 晚安晚安，爸爸，看看，
嗯，晚安吧，你们也灯也关上，也门关上啊。
빨리 잠자. <laughs> 晚安了，妈妈。
晚安了。
嗯， <laughs>
毛细血管都在头皮头部上这个地方，戴上就睡觉戴上，护着头发。
嗯，哦，嗯，可以可以可以，好的好的。你们不开空调不冷吗？
我们开空调闷得慌，
<laughs>
你们习惯了，我们不习惯。我妈妈都是这样，咱们地方也不冷，今天我好，你你睡觉吧，那我睡觉了哈。
睡觉吧，爸爸，我出去了啊。嗯。
好嘞。嗯，
<laughs>
好，哈哈哈哈，好的，好的，嗯。
关灯了啊。啊。<laughs> 아, 앉아 계속 얘기하고 <laughs> 또 해놓으셨네. 이 야밤에 이 유혹을 이길 수가 없네. <laughs> 작년에도 보셨죠? 어, 이 장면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작년이랑 똑같아요. <laughs> 매년 설날마다 어머님이 이거 해주시는 거 기대해요. 저희 어머님이 이건 정말 맛있게 잘하시거든요. 今年炸的还可以， <laughs> 比去年好吃多，好好吃，对吧？
嗯，去年有点有点，
嗯，今年的好吃。
嗯。
저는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또 먹어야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냉동실을 비워달라고 했는데 어머님이 잘 비워놓으셨어요.
올해는 집에서 꼬치구이와 훠궈를 만들어 먹으려고 재료를 이것저것 또 가지고 왔습니다.
고기를 이렇게 표시해서 다 썰어서 왔습니다. 여기 환경이 좀 열악해서 다 써서 이렇게 우화로 <laughs> 갖고 왔어요. 요거는 목살인데 돼지 콧구멍 모양. 부채살, 소갈비 양념한 거.
요거는 두부피 오늘.
这里子要不要下冰箱？
아, 거의 시작 시작. 수제. 얘네들은 내일 바로 먹을 거니까 이거 서서히 녹여야지 냉장실에서. 요거는 샤브샤브용 등심이에요. 여기도 있죠. 이거 안 들어가겠는데. 아버님 좋아하시는 갈치. 요거는 훠궈용 두부피. 김치도 좀 싸왔습니다. 조금씩 나눠서 고모님들하고 드리려고요. 요거 하얼빈 햄도 갖고 왔어요. 햄. 어, 제가 이거 오기 전에 여행 좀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 사온 쿠키랑 또 견과류랑 거기서 샀던 다른 쿠키도. 你怎么出来了，爸爸？
我到洗手间。
아, 아. 아니 근데 원래 짜고 왜 이렇게 맛있어? 농담이 아니라 우리 마요사가 달라졌어요. <laughs> 진짜로. <laughs> 아니 정말 맛있어요. 원래 마요사 하면 맛이 약간 좀 이 퍼센트 부족하거든요. <laughs> 지금 한 시 넘었는데.
哎呀，这么忙啊，这么多东西啊！
<laughs> 你你看冰箱里面满满的肉。
爸爸、爸爸妈妈都准备好了东西，哎，你没有花那么多钱。
<laughs> 还后面睡睡觉的时候还笑，是不是爸爸？ <laughs> 进去睡吧，爸爸冷。
新年新年高兴，这二五年嘛，我们还过个高兴的大年啊！
啊，<laughs> 嗯，对，嗯，对对对对，好，先好好睡觉，爸爸啊，晚安晚安。
好的，我我我睡觉，你们你们也好休息哈，晚安啊。
嗯，好的好的，嗯。 여기 보이는 얘네들도 다 가지고 온 거예요. <laughs> 우리 신랑이 정말 <laughs> 혀를 내두르다. 그래도 또 뭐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기분 좋게 갖고 오면 되죠, 그죠? 怎么又出来了？
他要方便，哎，这个这个好吃，今年炸的都好，都好好吃。
哦，<laughs> 好吃好吃，今年
对啊，你
今年还有点发苦，今年真的很好吃，我已经吃了十多个，真的真的。
是吧？<laughs> 那就我就我我和妈妈高兴了，对吧？
<laughs> 你看这时间已经一点了，爸爸。
对，不要不要那个不要紧，啊，很好，对，
<laughs> 哎呦，
太好了，
最近都好吧？
好啊，太也好也好，我们也呃，我们在这个这个就在那个大桥那个那个那个土菜馆，我们订了两大桌子，两个大桌子，我们三十上午那姑大姑小姑，他一小大姑的全家，小姑的全家，还有我们全家一起，这个这个团圆团圆，晚晚上呢，我们就在家里边，个人回个人家再团圆，是不是啊？
爷爷爷也好吧？嗯嗯，哦，好嘞。嗯嗯嗯嗯嗯，好嘞。嗯嗯，好嘞，好好好。
这是中国的这个传统，是。
嗯嗯嗯嗯，손 씻고 자려고요. 물비누도 갖고 왔어요. <laughs>
你要做甚？
快点出来！刷牙。
嗯，刷牙洗脸，买的绝了啊！
嗯。什么马桶？
对呀，暖暖的，舒服的很。
<laughs> 谁买的呀？
老板呀，谢谢你。
嗯。<laughs> 저희는 오늘 이 방에서 자려고요. 어머님이 또 이렇게 이불을 다 꺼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실내화도 또 꺼내 놓으셨고요. 感觉今年没有去年那么冷，是吧？
但还是觉得冷。
<laughs> 춥습니다.
哎，爸妈怎么怎么这么习惯？
他们不喜欢开空调。 아 근데 뭐 저희 방에 틀라고 하면 틀 수는 있는데 근데 진짜 작년보다는 좀 덜 추운 것 같아요. 그래도 있어 봐야죠. 내일 기온이 또 확 떨어지던데. <laughs> 上面有电热毯，
我拔掉了，
开着吧，太冷了。
我换成充电器了已经。热热头。
<laughs> 그치, 露头是吧？冷的。 어머니 아버님, 아버님 이쪽으로 머리 하시고 어머님 저쪽으로 하시고 서로 이렇게 주무시던데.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爸爸妈妈一个枕头放那边，一个枕头放这边，跟他们睡觉模式一样是吧？
嗯，两两层被子，
<laughs> 互相不想看，对吧？
互相闻对方的臭脚丫。
이불 색깔 너무 고운 거 아니야? 남편은 저쪽으로 자고 저는 이쪽으로 <laughs> 머리를 하고 자라고 이렇게. 네, 아무튼 시댁에 잘 도착했고요. 저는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 이제 조금 졸려요. 잠자고 내일 또 저희 사랑스러운 시부모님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완안 짜치엔.